안녕하십니까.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신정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구정도 지나갔습니다. 명절을 계기로 연초에 세운 계획 다시 한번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올 한 해 여러분 소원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기 바라면서 햇빛 700 평창 군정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세계 지적장애인들의 감동과 도전의 무대가 된 2013 평창 동계스페셜올림픽이 지난 5일 폐막식을 끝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용평돔에서 열린 폐막식에는 나경원 조직위원장과 티머시 슈라이버 국제스페셜올림픽 위원장이 참석해 선수들의 노고를 치하하며 폐회를 선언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8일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대회를 마무리하는 세계 110여 개국 선수단 3천여 명이 참석해 대회의 폐막을 지켜봤습니다. 또 피겨 여왕 김연아 선수와 피겨 전설 미셸 콴 선수의 합동 공연을 비롯해 원더걸스, FX 등 K-팝 스타들의 공연이 이어져 축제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한편 지적장애인에 대한 편견의 벽을 넘어서기 위한 선수들의 노력이 빛나는 동계 스페셜 올림픽 세계대회는 2015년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이어집니다. 지난 한 해 평창군의 국민행복협약 평가 결과를 발표하는 2012년도 국민행복통합평가 시상식과 2013년 국민경영협약식이 평창군청에서 열렸습니다. 군청 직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에서는 작년 한 해 국민행복통합평가 결과 발표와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평창군은 2013 국민행복경영협약식을 개최해 행정 생산성 향상을 통한 주민 삶의 질 개선에 최선을 다하자고 다짐했습니다. 행정 경쟁력 향상을 통한 국민 행복 증진을 꾀하는 국민행복경영협약은 평창군이 2011년부터 전국 최초로 상사업비와 포상금을 걸고 실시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2013년도 제1회 평창군 민원제도 개선 규제개혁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7일 열린 협의회에서는 평창군 5개 광고물 관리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시설 규제안과 간접흡연 피해방지 조례안 규제안을 상정해 제도 개선 과제로의 채택 여부를 심의했습니다. 평창군 민원제도 개선 규제개혁협의회는 기존의 규제 제도를 점검하고 신설 강화 규제를 사전에 심사해 불필요한 비용과 행정력 낭비를 막기 위한 제도입니다. 지역 소식 알림이로 활동 중인 평창군 군민 기자들이 군정 홍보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7일 평창군청에서 열린 군민기자 간담회에는 새로 선정된 군민기자에 대한 위촉장 수여와 함께 2013년도 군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또 올 한 해 취재 방향과 군정 홍보 방안에 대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지난해부터 활동하고 있는 평창군 군민 기자들은 평창군 소식지인 평창 이야기를 통해 군민과 소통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높아진 물가 탓에 올 설에도 명절 음식 장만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많으셨을 텐데요. 설을 맞아 전통시장 활성화와 물가 안정을 위한 캠페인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설맞이 준비로 한창이었던 평창올림픽시장에 강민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설 명절 및 마지막 5일장 날인 지난 5일 평창 올림픽 시장의 모습입니다. 한산했던 평소의 모습과는 달리 시장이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아주 모든 물건이 싱싱하고 저렴하잖아요. 재래시장은 뭐 제일 싸다고 생각해요.
그동안 명절 대목장에도 썰렁했던 시장이었지만 올해는 조금 다릅니다. 평창군이 지역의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 설을 맞아 대대적인 전통시장 홍보 활동을 벌였습니다. 전통시장을 찾는 이용객들에게 장바구니를 나눠주기도 하고 온누리 상품권 이용을 독려하는 캠페인도 펼쳤습니다.
평창올림픽 시장은 6억이란 사업비를 지원해주고 또 앞으로 올해에도 또 제2차 사업을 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게 활성화됨으로써 점점 평창군이고 평창군에 있는 모든 그 재래시장이 활성화되고 외래 관광객들이 와서 많은 농산물을 사고.
자구책 마련을 위해 시장 상인회에서도 힘을 보탰습니다. 시장을 찾은 고객들의 체류 시간을 늘리기 위해 지역 동아리 공연과 경품 행사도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2012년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 우수 사례에 선정되는 것을 축하하는 자리로 그 의미가 더 특별했습니다. 그동안에도 평창군은 침체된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을 전통시장 가는 날로 정하고 시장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시책을 추진해왔습니다. 평창군과 시장 상인이 하나 돼 준비한 이번 캠페인으로 시장을 찾은 고객들은 사람의 정을 느끼며 즐거운 명절 장보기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피700 강민지입니다.
예부터 좋은 쌀이 많이 생산되기로 유명해 평창 제1거커리 마을이라고 불리던 곳이 있었는데요. 바로 진부면에 위치한 거문리입니다. 지금은 쌀 농사는 많이 짓고 있지 않지만 천혜의 자연을 원료 삼아 새로운 작물 개발에 열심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주 동네방네 주인공인 진부면 거문리로 함께 가보시죠. 해발 600m 이상의 고랭지에 위치해 있어 쾌적한 생활 환경과 아름다운 풍광을 가진 진부면 거문리의 모습입니다. 바위와 소나무로 어우러진 형제봉에 둘러싸인 거문리는 분지지형으로 아늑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요. 얼마 전 내린 눈이 하얗게 마을을 덮고 있어 청정한 분위기를 더하고 있었습니다.
마을을 든든히 지키고선 형제봉에는 많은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서로 닮은 듯 다른 모습을 한 두 봉우리가 붙어서 있어 형제봉이라 불린다고 합니다. 봉우리는 작지만 더 큰 바위를 품고 있는 좌측의 봉우리가 형, 그리고 그 오른쪽이 동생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재밌죠? 형제봉에 위치한 봉수대는 오래전부터 한양에서 횃불과 연기로 영동지방의 위급한 일을 전하기 위해 쓰였다고 합니다. 또 마을에는 웅골이라 불리는 저수지가 있는데요. 이 저수지에서는 마을분들이 공동으로 낚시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벼농사로 유명했던 거문리가 새로운 농작물 재배에 열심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평창의 수출 효자 품목으로 떠오르고 있는 벨리토마토가 바로 거문리에서 생산된 것이라고 합니다. 해발 700m 고지대에서 친환경으로 재배되는 토마토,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이번 주 아름다운 설경과 청정자연이 살아 숨쉬는 진부면 거문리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평창군이 군민들에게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평생학습 우수 프로그램 지원 사업을 공개 모집합니다. 응모 대상은 지역 특성화 분야와 주말학습 분야 등 4개 분야의 교육을 운영할 수 있는 평창군 소재 평생학습 관련 공공기관과 비영리 법인 단체입니다. 응모 기간은 이달 25일까지며 자세한 사항은 평창군청 자치행정과 평생학습부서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평창군이 봄철 산불 예방을 위해 5월 15일까지 입산통제구역과 등산로 폐쇄 구간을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관내 산불 취약지 27개소 9,500여 헥타르와 등산로 19개 노선 180여 킬로미터 구간이 입산 통제됩니다. 이 기간 내에 허가 없이 입산을 할 경우 20만 원 이상의 과태료를 처분받게 됩니다. 입산 통제 구간 현황은 평창군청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평창군이 이달 말까지 펠릿보일러 보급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펠릿보일러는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난방기구로 등유 등을 사용한 난방비용에 비해 40% 이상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신청 가능한 펠릿보일러는 총 27대며 신청을 원하는 주민들은 이달 말까지 평창군청 산림과와 읍면사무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평창군이 다음 달 10일까지 봄철 산불이 많이 발생하는 산림 연접지의 논밭두렁 공동소각을 실시합니다. 평창군 8개 읍면은 공동소각 대상지를 파악해 바람이 적은 오전 시간에 불을 놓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봄철 소각으로 인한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 공동불놓기와 함께 산불 취약지를 상시 점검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올해 드림스타트 사업의 본격적인 추진을 위한 취약계층 서비스 요구 조사를 시작합니다. 평창군은 관내 취약계층 190여 가구에 대한 방문조사를 통해 대상 아동의 건강 상태와 요구 등을 파악, 맞춤형 서비스 제공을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드림스타트 사업은 저소득 임산부와 12세 이하 아동 가구 전체를 대상으로 한 건강복지 분야의 맞춤형 서비스로 작년 한 해 평창에서는 180여 가구 300여 명의 어린이가 지원을 받았습니다. 평창군이 지역의 역사성과 자연경관을 고루 갖추고 있는 노산 개발을 본격 추진합니다. 지난해 노산공원 조성과 지역 명소화를 위한 개발 계획을 수립한 데 이어 올해 10억 원의 예산을 들여 본격적인 개발 공사에 들어갑니다. 평창군 관계자는 앞으로 노산 내 순환로를 개선하고 주민 휴게시설을 만들어 지역의 새로운 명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이 이달 말까지 어르신들을 위한 발마사지와 물리치료 등의 통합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건강수호천사의 행복선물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 이번 서비스는 관내 노인회관을 순회하며 실시될 예정입니다. 진부면 두일 1위 부녀회에서 아프리카 신생아들에게 전달할 아기용 털모자 뜨기 캠페인에 참여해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큰 아프리카에서는 털모자를 통해 신생아 사망률을 70% 이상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녀회원들이 정성껏 만든 털모자는 국제아동권리기관인 세이브 더 칠드런을 통해 아프리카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입춘이 지나 절기상 봄이 되었지만 아직도 겨울의 기운이 여전한데요. 완연한 봄 기운이 전해지기까지는 감기 걸리지 않도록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